육 년 연속 미국 의사와 영양사들이 꼽은 최고의 식단으로 선정됐다고 합니다.
육 년이면 진짜 보장된 건데요. 어, 진짜 궁금한데.
자, 이 식단의 정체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뭐죠?
오, 여기서 요가 매트.
오, 요가 매트를.
와, 시선 집중.
애도 쳐다봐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이십 킬로그램 감량한 내장 지방과 어, 혈관 질환을 탈피한 김은지입니다. 제가 예전에는 굉장히 몸이 안 좋았을 때는 이렇게 밖에 나와서 산책하고 이런 거는 사실 꿈도 못 꿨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내장 지방과 혈관 질환을 다 극복하고 나서는 이렇게 나와서 열심히 운동도 하고 재밌는 나날들을 보내고 있어요. 저도 이제 아가씨 때는 굉장히 좀 날씬한 몸매였거든요. 살 찌기 전보다 지금 제가 한 예, 예전에 한 이십 킬로그램까지 찐 적이 있었거든요.
이십 킬로그램, 에이, 말도 안 돼.
근데 이십 킬로그램 찌다 보니까 이제 몸이 많이 망가지면서 건강에 적신호가 온 거예요. 비만이다 보니까. 제가 옷가게를 한 적이 있어요. 옷가게를 한 적이 있는데 낮에 일할 때는 사실 끼니를 잘 챙겨 먹지 못해요. 그래서 이제 그 배고픔을 참고 있다가 집에 와서 이제 폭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와서 이렇게 막 기름진 막 그런 야식에다가 그게 반복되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찌다 보는데 어느 순간 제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을 보니까 너무 쪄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한 키가 백육십오 정도 되거든요. 근데 제가 살 많이 쪘을 때 키로수가 한 칠십삼, 사 해서 한 이십 킬로그램 더 쪘던 것 같아요.
야, 칠십삼, 사?
아,
아, 키가 크시니까 또 많이 나가네요.
네.
그런데 어느 날부터 몸이 이상해지더라고요.
느껴지는 게 어, 땀이 많아지고요. 그다음에 이제 조금만 걸어도 숨차고 금방 지치고 또 목이 자주 말라, 마르고 등 그런 변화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제가 살찌면서 고지혈증에 그다음에 이제 당뇨 전 단계, 그다음에 이제 뭐 위염 이렇게 이제 막 그런 어, 문제들이 나타났는데 어, 그리고 이제 유방에 혹이 생겨가지고 그건 나중에 이제 알고 보니까 그게 낭종이었었어요.
아, 낭종.
낭종까지? 아이고야.
아. 어, 그때 제 나이가 사십 대 초반이었거든요. 근데 그런 병들이 어, 나한테 왔다는 게 좀 사실 믿기지가 않았어요. 뭐 미관상으로 보더라도 제 건강을 위해서 꼭 다이어트를 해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해서 그때 또 다이어트를 시작하게 됐어요. 제 건강을 되찾은 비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바로 이겁니다.
그 책 속에 뭔가 있나 봐요.
비법이 있나? <laughs>
비법이.
아, 책인데요. 제가 이제 이걸로 운동을 할 거거든요. 좀 제가 보여드릴게요.
책으로?
책으로 운동을 어떻게 하죠?
뇌 운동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뭘 할까요? 머리 위에 올려놓기?
일명 접시 돌리기 운동인데요. 이제 접시 대신 책으로 하는 건데,
오! 오!
운동할 때 책은 그렇게 많이 무겁지 않은 걸로 하는 게 좋고요. 이렇게 팔자를 그리듯이 그리면서 책을 접시 돌리듯이 이렇게 돌려주면 돼요. 이 운동을 하다 보면 겨드랑이 쪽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여기 림프 순환이 잘 돼서 안 쓰던 근육도 쓰게 되면서요. 어, 되게 좀 시원함도 느끼고 그다음에 이제 좀 혈액 순환에 되게 좋은 것 같아서 이 운동을 하면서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지금 운동을 보시면은 이제 책을 잡고 이렇게 팔자로 돌리잖아요. 근데 저 운동이 되게 쉬워 보이지만 사실은 복부에 있는 코어 근육이 굉장히 자극이 되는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저렇게 운동을 해주게 되면은 근육들이 자극이 되기 때문에 대사량이 높아져서 우리 몸속에 있는 지방을 태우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저도 이제 저 운동을 봤는데 김 선생님은 이제 복근의 코어 운동을 얘기를 했는데 저는 어깨를 좀 잘 봤어요.
어깨.
어깨를 계속 돌리니까 이 겨드랑이 쪽에 스트레칭이 되거든요.
네.
예, 이 겨드랑이 보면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임프선들이 많이 지나가잖아요.
오.
네.
가장 중요한 거는 임프의 순환은 결국은 면역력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장 지방도 뺐지만 저 운동을 통해서 면역력까지 얻을 수 있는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배고프네.
뭘 드실까?
먹는 게 제일 궁금해요.
참치, 현미.
좀 많은데요?
이게 지금 제가 어, 꾸준하게 먹고 있는 다이어트 식단인데요. 이 식단이 바로 지중해 식단입니다.
네, 지중해 식단은요, 야채나 과일, 통곡물, 생선, 올리브유, 견과류, 콩류 이런 식물성 식품을 위주로 해서 구성된 식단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피라미드로 표현을 많이 하는데 위로 올라갈수록 섭취량을 줄이시는 이런 방식을 택하시는 게 좋은데요. 이제 채소나 과일, 그리고 통곡물, 올리브유, 콩류, 견과류 이런 거는 매 끼마다 섭취를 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요. 그리고 그 위에 있는 생선이나 해산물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적어도 이 회 이상은 섭취를 하시고, 또 그 위에 있는 계란이라든지 치즈, 또 요거트 같은 거는 일주일에 일 회에서 사 회 정도는 섭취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맨 위로 올라가시면 이 붉은색 육류라든지 가공육, 그리고 설탕 있잖아요. 거의 섭취를 하지 않거나 아니면 드신다고 하더라도 아주 적게, 아주 소량으로만 섭취하시기를 권장드리는 식단입니다.
어, 지중해 식단에서는 통곡물이 좋다 그래서 도정하지 않는 지금 현미로 먹고 있어요. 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인데요. 어, 이게 다이어트도 좋다 그러고 그다음에 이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데 도움이 된다 그래서 이렇게 샐러드 같은 데 위에 제가 이렇게 뿌려서 먹고 있어요.
어머, 식당에 있는 식판이 많네.
지중해 식단에서는 비율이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탄수화물 오, 그다음에 단백질 이, 지방 삼 비율로 이렇게 먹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비율을 어, 쉽게 제가 맞추기 위해서 이 식판을 사용하고 있어요.
결심이 대단하네요. 저런 식판을 집에서까지 쓰기는 쉽지가 않거든요.
구내식당에 있는 거죠.
어.
예전에 제가 이제 살을 빼기 위해서 노력할 때는 이 식단을 하루에 한 두 끼, 세 끼 이렇게 먹었거든요. 지금은 하루에 한 끼 정도만 이렇게 지중해 식단으로 먹어도 유지가 잘 되고요. 아, 지중해 식단으로 이렇게 먹다 보니까요, 속이 굉장히 편하고요. 그리고 굉장히 맛이 좋아서 일석이조인 것 같아요.
예, 이게 나이가 들면 사실 일 킬로그램 빼는 것도 쉽지가 않거든요.
쉽지 않아요.
근데 이십 킬로그램 빼셨으니까 정말 대단하신 것 같은데 만성질환의 주범 내장지방 빼는데 이게 도움이 좀 되는 건가요?
네, 내장 지방을 뺄 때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식단 관리죠. 이 지중해 식단은요, 내장 지방을 빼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지중해 식단은 혈관을 건강하게 만드는 식단으로 유명한데요. 지중해 식단을 하게 되면 심장이 튼튼해지고요. 그리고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착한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이 증가하면서 심뇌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한 자료에 따르면요, 그냥 건강한 식단만 한 사람보다는 지중해 식단을 한 사람들의 내장 지방이 더 많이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아, 근데 전 지중해식 아니라 한국식 식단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이 밥심이 누구보다 중요한데 지금 보면은요, 그 곡물은 안 보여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밥보다 채소를 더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없어요.
네, 지금 그림으로 보시면 채소 그림이 많기 때문에 조금 오해를 하실 수 있는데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지중해 식단의 영양소 비율을 보면 탄수화물이 오, 그다음 단백질이 이, 어, 지방이 삼이에요. 이 비율을 잘 지키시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요. 다만 탄수화물을 드실 때 우리가 주로 먹는 이런 흰 쌀보다는 이 통곡물을 드셔야 돼요. 이 통곡물은, 어, 특히 식이섬유가 많은 현미나 보리 같은 종류를 드시는 게 이 복합 다당류로 상당히 좋은데요. 그 이유가 당을 천천히 올리고 또 포만감도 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예, 사실 지중해 식단은 쉽게 생각하면요, 착한 탄수화물, 착한 단백질, 그리고 착한 지방을 골라 먹는 건데요. 이 지중해 식단의 마지막 포인트가 바로 착한 지방, 불포화 지방산입니다. 사실 지중해에는 올리브가 많죠. 그래서 지중해 식단에는 올리브 오일이 많이 사용이 되는데요. 이 한국에도 올리브 오일만큼 좋은, 오, 오히려 더 좋은 착한 기름이 있습니다.
어, 그래요?
바로 들기름인데요. 이 들기름에는 오메가쓰리도 많고 또 올레산인 오메가나인도 많아서요. 혈관 건강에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비빔밥 드실 때요. 계란 위에다가 생들기름 뿌리시고 거기에 들깨까지 솔솔 뿌리시면은 맛도 좋은 한국식 지중해 식단이 되는 겁니다.
그래요. 이렇게 매번 지중해 식단을 참 먹으면 좋은데 저는 하도 건강식을 오래 하다 보니까 꼭 땡기는 음식을 찾아요. 그러면 이제 아, 오늘은 왜 이렇게 김치 수제비가 땡기지?
어, 얼큰하게.
아, 맞아, 맞아.
그리고 잠깐 앉아 있어야지 하면 너무 이게 따뜻한 햇살에 잠이 솔솔 오면 이런 행복이 어, 너무나 행복한 거예요. 근데 머릿속에선 일어나, 설거지해, 어, 내장지방 쌓여, 뱃살 나와 막 이러는데 이것도 스트레스예요. 네. 그럼 내가 정신적인 건강을 쫓을 것인가? 아니면 이렇게 좀 스트레스를 받으면서도 뱃살을 빼는 게 더 중요한가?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하지만 내장 지방은 꼭 빼셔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혈관을 파괴하는 주범이면서 더 심각한 문제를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더 심각한 문제요? 네. 와.
맞습니다. 내장 지방은요, 혈관 건강뿐만 아니라 전신 건강을 위해서 꼭 빼야 됩니다. 자, 여기 보면은요, 어, 이제 몸에 이제 장기들이 보이고요. 하얀 이 코인 티슈를 우리가 내장 지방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걸 빼야 되는데 빼지 않고 우리가 또 내장 지방을 올리는 음식물을 먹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 아침 먹겠습니다. 이게 아침입니다. 네.
어머, 분다, 불어, 불어.
어, 분다, 분다, 분다.
어떻게 해.
<gasps> 와, 그러니까 내,
아, 간은
아침 많이 먹네.
와.
어머, 어머.
이미 뭐 엄청 지방간이에요.
점심 들어갑니다. 점심.
점심, 점심.
아,
점심엔 또 뭐 회식인가요?
계속 부네요. 불어, 불어.
마지막에 저녁. <laughs>
아유, 뭘 이렇게 많이 드셔.
아, 진짜 이 내장 지방 때문에 장기들이 하나도 안 보여요, 지금.
예, 근데 이렇게 늘어나는 데만 그치지 않습니다. 내장 속에 쌓인 지방이 더 큰 문제를 일으키는데, 화면 보시면 좀 전에 황희철 선생님이 나쁜 음식을 많이 넣어서 엄청나게 불어서 장기들을 가리고 있는 내장 지방을 보여드렸죠. 자, 이렇게 쌓여있는 내장 지방이 빠지지 않고 몸속에 계속 있으면서 더 많은 지방질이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내장 지방이 지금 그러니까 붉게 변했네요.
바로 내장 지방에서 내뿜는 사이토카인이라는 염증 물질이 생겨나는 건데, 즉 우리 몸속 내장 지방으로 인해서 거기서 그치지 않고 독소가 생성되는 거죠. 그럼 이게 혈관을 타고 뇌나 심장이나 신장까지 그런 장기들한테 파고 들어가면 전신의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겠죠.
근데 내장 지방이 잘 쌓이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네, 바로 중년 여성입니다.
근데 왜 중년 여성은 이렇게 또 내장 지방까지도 잘 쌓이는 걸까요? 억울하게도 말입니다.
네, 억울하죠. 근데 이제 여성분들은 이제 완경 전후가 되면은 여성 호르몬이 급격하게 이제 감소하게 되면서 우리 몸의 지방이 또 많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국민건강보험공단의 통계를 보면은요, 어, 육십사 세 미만의 연령군에서는 남성의 비만율이 여성보다 높지만 육십오 세 이상의 연령군에서는, 어, 여성의 비만율이 남성보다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